안녕하세요. 서정화의 지금고전 고등학교 한문입니다.
의, 이신, 위호요, 인, 이구, 위호라. 옷은 새 것을 좋은 것으로 여기고 사람은 옛 것을 좋은 것으로 여긴다. 글자를 보시면요. 써있자. 앞에서도 나왔습니다. 뭐뭇을 가지고, 뭐뭐로서, 뭐뭇을 그런 의미가 되는데 동사로 쓰일 경우도 있어요. 써있자가 그럴 때는 뭐뭐를 사용하다, 뭐뭐를 쓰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새신. 새신자는 이제 설립자와 그 나무목처럼 보이는 이 글자가 사실은 이 매울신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제 이 그림에서 보시면 거의 고문도구 같이 이게 여덟 팔자 모양만 빼면 이제 거의 꼬챙이에요. 그쵸? 그 여기 이제 여덟 팔자가 하나 더 붙여 있는 거죠. 예. 거기에 이제 도끼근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도끼. 그래서 이거는 이제 사실은 뭐 이렇게 도끼로 어떤 모든 걸 새롭게 이렇게 쳐내다, 불필요한 걸 잘라내서 새롭게 쳐내다라는 의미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친할 친자하고 유사하게 음도 여기 이거 같은 경우는 매울 신자하고 똑같이 신이었어요. 친할 친자 같은 경우는 매울 신하고는 약간 달랐죠. 친, 친이라고 돼 있었는데 이거는 신, 매울 신하고 음이 똑같아요. 성부가. 그래서 도끼근이 주요 의미 글자로 됐습니다. 도끼로 쳐내서 새롭게 만들어주는 거, 새 신자. 옛구. 옛구자는 풀마늘 추자와 절구 구자로 이루어졌어요. 풀마늘 추는 뭐 풀초와 새추 이렇게 같이 합성된 글자죠. 좋을 호자, 사랑할 호자. 이 호자는 거의 진짜 무, 그 모성애로 물불 안 가리는 사랑이 되겠죠. 모성애의 사랑. 그 여자 여와 어린 자식 자자가 합쳐져서 젊은 그 출산한 여성이 자신의 어린 자식과 함께 있는 그 형상을 글자로 표현한 것이라 그 모성애로 사랑할 호, 굉장히 좋아할 호, 이런 의미로 씁니다. 뭐 일설에서는 여자와 남자가 같이 있으면 서로 좋아한다 라고 설명을 하지만 이 아들 자자는 남녀 사이로 볼 수 없는 그 아주 영아에 가까운 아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석을 하면, 물론 이제 한, 한자를 암기하기 위해서 뭐 그런 식으로 좀 해도 상관은 없지만 본래 의미는 아이를 낳은 젊은 여성과 어린 아기가 같이 이렇게 합성된 그런 글자로 돼 있습니다.
문장을 보겠습니다. 의, 이신, 위호요. 인, 이구, 위호라. 옷은 새 것을, 새 것을 가지고, 새 것으로서 좋은 것으로 삼고, 사람은 옛 것을, 옛 것으로서 좋은 것으로 여긴다. 좋은 것으로 삼는다. 하위자는 뭐 그냥 영어로 따지면 do 동사라고 보면 돼요. 뭐든지 다 붙여도 돼요. 뭐뭐를 여기다, 뭐뭐를 삼다, 뭐 하다, 위하다, 별거 다 해도 돼요. 보편적인 그 동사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의, 이신, 위호요, 인, 이구, 위호라. 옷은 새 것으로 좋은 것으로 삼고, 사람은 옛날 것으로, 그러니까 옛사람이죠. 옛날 사람으로, 사귄 지 오래된 사람으로 좋은 것으로 삼는다. 의, 이신, 위호, 인, 이구, 위호. 옷은 새 것을 좋은 것으로 여기고, 사람은 오래된 사람을 좋은 것으로 여긴다. 홍만종의 순호지 글입니다. 기소불욕을 물시어인하라. 자기가 하고 싶지 않은 것을 남에게 베풀지 말라. 자, 바소자, 바, 이거 하는 것, 뭐 것, 곳, 나 뭐뭐 하는 곳 또는 뭐뭐 하는 것. 뒤에 나오는 문장을 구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소자가 하고자 할 욕, 골짜기 골자와 하품 흠자로 구성이 됐습니다. 자, 하고자 할 욕자의 하품 흠자, 입을 크게 벌려서 하는 그 하품 흠자에 어, 옳을까? 어, 괜찮다, 옳다, 가하다 할 때 그 옳을까 두 개가 붙으면 노래가, 음이 똑같죠? 노래가. 그리고 황새관자, 눈이 이렇게 입구자 모양이 황새의 눈이고 또 밑에 이렇게 새추가 있는 모습, 황새관자. 이러면 기뻐할 환자예요. 황새가 입을 쫙 벌리고 뭔가 그냥 기뻐하는 모습을 표현하고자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거는 진흙근하고 진흙을 표현한 글자는 어려울 난자.
하품하고 붙으면 어려울 난자가 되고요. 또 이번에는 입구자만 간단하게 있으면 불취, 뭐 취사병, 취사, 뭐 이렇게 밥 짓는 걸 취사한다 그러잖아요. 옛날에는 지금처럼 뭐 가스레인지 뭐 이런 게 없으니까 직접 불을 떼면서 입으로 후후 불면서 불길을 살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취사하다 할 때 그 취자가 이 불취가 쓰이고 있는 것입니다. 불취. 베풀시. 자, 깃발 나붓길 언과 어조사 야자가 같이 합성돼서 나온 글자입니다. 깃발 나붓길 언. 모방자하고 사람인자 같이 생긴 거가 사실은 뭐 실제로 모방하고 사람이라고 관계가 없고 깃발이 나부끼다라는 뜻의 글자입니다. 깃발 나붓길 언자 이렇게 생긴 글자에 깃발이 나부끼다 이 상태에서 그 기자가 붙으면 태극기 할 때 기, 깃발 기자, 또 화살시가 되면 화살시가 요 자리에 있으면 결의족, 민족, 족 할 때 네, 그런 글자가 되고요. 또 이 필자, 발족 모양의 필자, 선회하다 할 때 돌선자가 됩니다. 깃발나부끼런과 어조사야가 합해져서 베풀시자가 됐습니다. 어조사 어, 조사로 쓰이죠. 네, 뭐뭐에서, 뭐뭐에 대해서, 뭐뭐을, 뭐뭐보다 더 이런 식으로 종종 많이 나왔습니다. 기소불욕을 물시어인하라. 몽기자, 자기가 바소, 뭐뭐 하는 것소, 불욕, 하고 싶지 않은 것. 뒤에 있는 그 동사를 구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바소자가. 자기가 하고 싶지 않은 것을 남에게, 다른 사람에게 베풀지 말라. 자기가 하고 싶지 않은 것을 남에게 베풀지 말라. 기소불욕을 물시어인하라. 자기가 하고 싶지 않은 것을 남에게 베풀지 말라. 논어 안연편에도 있고 위령공편에도 이 문장이 있습니다. 왕후장상이 영유종호리오. 왕과 제후와 장수와 재상이 어찌 정해진 씨앗이 있겠는가? 자, 제후후, 관역후.
장수장, 장군 할 때 장수장. 나무 조각 장하고 고기육 그리고 마디촌 이렇게 세 가지 글자가 보이죠. 이 나무 조각 장, 고기육, 마디촌. 마디촌은 손이라고 했었죠. 오른손. 자, 오른손에 고기를 쥐고 있어요. 어디에서? 이 나무 조각 장. 보통 옛날 나무 목자는 옛날에는 이렇게 썼죠. 이렇게 순서를 제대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썼어요. 나무목이 아래쪽은 뿌리고 위쪽은 가지. 근데 여기에서 딱 절반, 절반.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한쪽을 이렇게 지우겠습니다. 지운 그 나머지 이쪽을 나타낸 글자예요. 이 장자, 여기, 여기가 지금 한자 글자에서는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자, 이게 지금 나무 목자의 그, 그 절반만 보여주고 있는 글자예요. 그래서 나무 조각 장자가 된 거예요. 나무 조각 장자. 나무 조각 장자. 성부를 그대로 가져왔어요. 차라리 영자, 원래는 편안할 영자죠. 이 편안할 영자지만 차라리라는 의미로 많이 쓰이고 또 어찌 영자로도 많이 쓰입니다. 편안할 영자, 뭐 집면자가 있고 마음심자가 집면자, 마음심자, 청동기 그릇명, 장정정자 이렇게 이제 위아래로 포개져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시종, 벼화와 무골중이 합성돼서 음, 쓰인 글자입니다. 씨앗, 종, 무골중이 성부고 여긴 종이고 여긴 중이지만 이렇게 유사하게 성부를 나타내고 벼화는 의미부가 되겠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왕후장상이 영유 종호리오. 왕과 제후와 장수와 재상이 어찌 종자, 씨앗이 있겠는가. 어조사 호자는 의문사로 쓰였습니다. 물음표 표시하고 똑같습니다. 왕후장상이 영유종호와, 왕과 제후와 장수와 재상이 어찌 어떤 종자, 씨앗이 있겠는가. 왕후장상이 영유종호와, 왕과 제후와 장수와 재상이 어찌 정해진 씨앗이 있겠는가. 이 글은 상당히 아주 혁신적인 표현이죠. 사마천의 사기, 진섭세가에 실려있는 글입니다.